안녕하세요. 여의도 찐타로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주간 운세 11월 18일에서부터 24일까지 한 주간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띄는 카드나 시정을 골라주세요. 번호는 랜덤입니다. 해당 번호의 타임라인으로 가셔서 리딩을 들어주세요. 1번을 뽑아주신 분 주간 운세 11월 18일부터 24일까지 한 주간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는 내가 좀 미리 2025년을 준비하는 느낌으로 약간은 욕심을 낸다거나 계획을 수정하는 거, 앞으로에 대해서 조금은 깊이 생각하고 지금 안 되는 부분을 좀 포기를 하거나 변화를 시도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무언가 떠나가는 아이의 모습과 이렇게 떠나가는 모습이 보여서 이동수는 들어와 있다라고 한데 이동을 뭐 지금 당장 결정하기보다는 이직에 대한 제안, 내가 뭔가 목표에 대한 변경을 생각하는 한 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내가 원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좀 순차적으로 잘 되었는데 그거를 하나를 잘 마무리하고 졸업과 동시에 사회에 나가는 부분이라든지 내가 입학을 해야 되는데 원래 생각했던 전공과 다르게 이제 전공을 수정한다든지 하면서 원래 시작과는 다른 결론이 좀 가지고 올 수 있겠다라고 합니다. 변경과 아니면 무언가 좀 잘 마무리를 하고 여행을 떠난다거나 미리 12월에는 조금 휴가를 준비하는 모습으로도 보여질 수 있고 그 과정에서 계획을 수정하다 보니까 시간과 금전을 조금은 낭비할 수 있다. 계획에 없는 지출이 나갈 수도 있겠다라고 하지만 금전은 계획된 대로 좀 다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연말이나 아니면 무언가 휴가를 준비하면서 학교나 뭐 배우는 거를 준비하면서 돈이 들어왔지만 지출도 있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질 수 있고 이번 한 주는 내가 다이어트를 하거나 시술을 하거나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하면서 병원이나 뭔가 예방, 미용에 대해서 좀 지출이 나갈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새로운 곳에 대한 입학 또는 이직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계약운도 있을 수 있고, 내가 오랫동안 좀 기대했던 부동산이나 아니면 어떠한 일이 못 받은 돈에 대해서 다시 계약을 수정하고 금액을 수정하고 받을 수 있는 부분으로 갈 수도 있겠다라고 합니다. 이번 한 주에는 계약의 운, 이직의 운, 이동의 운 이 있기 때문에 뭐 부동산 계약을 통해서 이사를 가는 것도 포함이 되고, 어느 정도 그러면 계약금이 들어가야 되고 여기 있는 집에서는 잔금이 안 나왔을 테니까 뭔가 이제 현금 유동성에 있어서는 생각지 않은 지출 내지는 뭔가 지출이 좀 필요할 수도 있겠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 한 주는 내가 목표를 잘 이루고 한 일에 대해서는 내가 한 일에 대해서는 중간에 어떠한 가정의 변화나 힘듦이 있었긴 하지만 계획대로 잘 완수를 했다라고 보여지고, 그 계획의 끝이 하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다음 단계에 대한 변화가 시도되는 시점으로 보여집니다. 금전적인 부분에도 생각했던 거, 계획했던 금전은 잘 들어오고 또 계약이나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이직이나 변동에 대한 금전적인 플러스 알파가 있을 수 있는데 또 들어오는 것만큼 나갈 일이 좀 정해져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러한 시기에 나가는 금전은 나에게 필요한 거, 앞으로에 대한 투자일 수 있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보상에 대해서 누리고 뭐 지출을 좀 하시는 게 좋겠다. 다른 사람들에게도 보답하면서 좀 베풀고 뭔가 선물을 사주고, 아니면 블랙 프라이데이가 있고 많은 세일을 하니까 생각지 않았던 물건들을 사면서라도 그게 확실하게 가격이 저렴하게 사는 현명한 소비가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우선은 이때까지 좀 많이 막혀 있었던 금전들이 좀 뚫리면서 들어오는 금전은 있겠다. 나가는 금전도 있긴 하지만 그게 현명한 지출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명한 지출 내지는 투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한 주는 연애에 있어서도 새로운 사람이 좀 들어온다라고 합니다. 내가 좀 목표로 삼았던 재회나 원하는 이성이 있었는데 그 이성에서 좀 벗어나서 선입견도 깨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소개팅을 하거나 하는 모습도 보여지기 때문에 과거의 사람 재회운보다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사람과 어떠한 뭐 조금 아는 사람이더라도 남사친 여사친이더라도 이성적인 모습으로 연애가 시작되는 모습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한 주에는 그래도 내가 푹 쉬고 뭔가 계획을 하고 운동을 하고 춥지만 건강해지기 위한 영양제를 좀 바꾸고 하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지출이 있을 수 있겠다.
많이 세일을 하니까 헬스장을 끊는다든지 영양제를 좀 바꾸면서 고액의 영양제 몸보신을 하는 것도 들어갈 수 있겠다. 건강검진 시술을 하면서 나의 외모를 가꾸는 것도 가능하고, 옷 쇼핑이나 이제 추워졌다고 겨울에 대해 입을 옷들 좀 비싸죠. 보통 다른 계절보단 비싸니까 그런 거에 대한 지출도 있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요일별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로드 되는 날이 월요일이기 때문에 화요일서부터, 화요일 금전적인 운이 좋고 계약의 성사, 과거 사람으로부터의 연락도 올 수가 있겠습니다. 수요일 뭔가 떠나간다, 이직에 대한 결심, 입학, 이사에 대한 것들이 결심하게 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목요일에는 할 일이 많다, 바쁘다, 하지만 그 일을 잘 마무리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불금인데 금요일에는 나의 금전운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무언가 이제 못 받은 돈 아니면 계약을 통해서 오랫동안 조금 묵혀 있었던 그 부동산 등으로 해서 이제 금전운이 금요일에는 좋아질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토요일 날은 굉장히 바쁘다. 주말에도 일을 해야 되거나 정말로 뭐 매출의 신장을 연계시키는 굉장히 뭐 누가 가게 하시는 분들 아르바이트 펑크 내가지고 내가 도맡아서 일을 한다거나, 다른 사람들은 쉬는데 내가 그래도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주말에는 일을 하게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일요일에도 내가 다른 사람보다 경쟁의 우위에 있기도 하고 사람 많은 곳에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친구의 결혼식 아니면 교회에 사람들 많은 곳, 세미나 같은 곳에서 그래도 내가 사람들 많은 곳에서 빨리 줄을 서서 뭔가 경품에 당첨이 된다거나, 막 내가 들어왔는데 그 다음 가게에서 자리가 없어서 좀 그 다음 사람은 식사에 기다려야 된다거나 하면서 행운이 깃들 수 있겠다라고 합니다. 금전적인 부분은 화요일과 금요일이 좋고, 과거 사람으로부터의 연락은 화요일, 그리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에는 일요일이 좋습니다. 일에 대해서의 성과나 계약의 결실은 화요일과 목요일, 금요일 좋고 일요일도 좋습니다. 일요일 날 시험 볼 수 있는 분들은 시험에 합격운이 좋고, 시험의 합격운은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 일요일 좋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좀 힘들었던 부분이나 노력했던 결실을 가질 수 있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2번을 뽑아주신 분 주간 운세 11월 18일에서부터 24일까지 한 주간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번 분은 이번 한 주에는 내가 노력한 부분에 대해서 성과가 있다. 또 경쟁자를 물리치고 내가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프리랜서이신 분들은 나에게 일이 좀 많이 몰리면서 수익과 연관돼 가지고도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위에서 도움의 손길이 있고 또 나의 능력이 10분 발휘되는 한 주기 때문에 무언가 내가 바랬던 목표에 대한 달성과 또 그거와 맞먹는 새로운 시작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합니다. 오랫동안 짝사랑하셨던 분들이나 오랫동안 모태솔로인데 정말 연애를 기다렸던 분들이라면 이번 한 주에는 새로운 사랑과의 새로운 시작이 있을 수 있겠고, 어느 정도 이제 커플이신 분들은 내년에는 결혼 적령기이신 분들 결혼, 동거 뭐 이런 식으로 우리의 미래가 좀 합쳐지는 그러한 모습으로 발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 이번 한 주에는 감기라든지 호흡기 질환, 또 갑자기 추위를 좀 많이 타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일과 금전, 연애에서 잘 풀리는데 외부에 나가기에는 건강이 조금 체력이 딸린다, 감기를 조심해야 하는 그런 적신호가 있을 수 있겠고, 수면에 대한 질이 굉장히 떨어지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는 나의 이러한 결과들을 가지고 욕심내지 않고 어느 정도 건강을 보존하고 건강을 발전시키는 부분으로 이번 한 주에 나의 에너지와 정성을 쏟는 것이 중요하다. 하나를 좀 이제 결과가 이루어졌으니까 안심하고 뭔가 휴식하고 무언가 차분하게 미래에 대해서 발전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부보다는 외부 외출이나 그런 약속보다는 내가 어느 정도 뭐 집에서 나만의 시간을 좀 보내는 거, 앞으로에 대한 계획과 이러한 승리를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준비를 하는 거, 사람들에게 축하받으면서 뭐 그런 한 것들보다는 그래도 조용하게 차분한 모습으로 나에게 집중하는 게 중요한 시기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추가 카드를 통해서 요일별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날 괜찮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 또 내가 생각지 않았던 계약의 성사나 일에 대해서 노력하지 않은 부분이 나에게 결실로 들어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수요일날 할 일이 많다. 내지는 내가 좀 사고 싶은 것들이 물욕이 슬금슬금 올라오는 날이 될 수 있어서 이런 날에는 쇼핑을 하면 물건을 좀 잘못 샀네 내지는 필요 없는 걸 샀네 하면서 후회하게 되기 때문에 좀 나의 지갑을 단둘이 하는 것이 좋겠다. 일을 하게 되더라도 여러 개를 좀 막 뿌려놓고 하지 말고 하나에 집중하도록 노력하는 게 좋겠다라고 합니다. 목요일에는 뭔가 안정적이고 성과도 있고 결과가 나오는 거, 그리고 연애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좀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울 수 있고 오래 만날 수 있는 이성이 나에게 들어온다. 미래를 약속할 수 있을 만한 관계가 발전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금요일 날 내가 원했던 시험의 결과라든지 계약의 성사가 있을 수 있겠고 어느 정도 나의 일을 잘 끝내고 불금을 즐길 수 있는 워라밸이 맞는 그러한 한 주의 마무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토요일 날 시험 보시는 분들 결과가 좋고 또 이날은 친구들 만나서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뭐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거나 연애에 대해서도 괜찮은 사람 소개받거나 만나는 거 좋을 수가 있고 또 성과에 대한 부분 계약도 가능합니다. 부동산 계약은 토요일날 많이 하니까 계약의 성사도 좋습니다. 일요일에 시험 합격운이 좋고 공부하기도 좋고 계획하기도 좋고 또 이날도 문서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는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이 금전운이 좋습니다. 그리고 계약에 대한 성과나 합격의 소식은 화요일, 목요일, 금토일 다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과거 사람으로부터의 연락은 토요일, 또 지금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에는 화요일과 목요일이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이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3번을 뽑아주신 분 주간운세 11월 18일에서부터 24일까지 한 주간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업 카드로 Flow like water, 물처럼 흘러가는 대로 이제 흘러가는 그러한 모습인데 내가 지금 무언가 갇혀있고 무언가에 대해서 약간의 압박 내지는 컨트롤을 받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는데 정말 마음속으로는 벗어나고 싶고 또 빠져나오고 싶고 달라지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집의 카드라든지 이렇게 집 안에서 묵묵히 자기 일을 해나가면서 또 자기가 해나가는 거에 대해서 금전이 쌓이는 것처럼 벗어나고 싶고 변화는 주고 싶지만 이제는 마음을 좀 잡고 자꾸 그 안에서 나에게 주어진 그러한 의무를 다한다. 그러다 보니까 뭐 가정도 이루게 되고 텐 펜타클은 가족의 카드이기도 하고 또 금전의 카드이기도 때문에 나의 의무를 다하는 곳에서 성과가 있다. 또 내가 열심히 목표를 통해서 묵묵히 나의 의무를 다하면서 수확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이번 한 주에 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번 한 주 굉장히 금전운이 좋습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거를 극복했다면 정말로 적금을 잘 부어가지고 만기에 도달한 느낌처럼 내가 오래 한 한 해를 잘 적게 쓰고 뭐 절약을 해서 하나의 목돈을 만들거나 인센티브를 받는 그러한 모습인 것처럼 이제는 내가 할 일은 다 했고 보상을 받을 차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는 그렇게 일을 많이 한다거나 벌린다거나 하지 않고 수확을 하는 부분이다. 뭔가 정리하는 단계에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일적으로 막 바쁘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 그냥 하던 일을 한다. 변화 없이 한다라고 하지만 이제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나에게 보상이 따르고 또 내가 열심히 좀 잘 만났던 이성 간의 결실이 있다, 가족이 된다라는 부분이 있다거나 내가 좀 열심히 눈여겨봤던 그러한 짝사랑에 대해서 결실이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옵니다. 하지만 이번 한 주에 좀 일을 못하게 되거나 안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불면증이라거나 아니면 정말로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다 보니까 나의 면역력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건강에는 유의를 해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열심히 수확하고 또 비싸게 영양제나 이제 나의 몸을 조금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옷 사고 그러면서 이제 금전적인 부분을 잘 누릴 수 있는 한 주가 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추가 카드를 통해서 요일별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화요일 날 금전에 우리 지금 A 펜타클이 3개나 나왔습니다. 계속 나의 일을 열심히 하는데 보상이 올라가기 때문에 연봉 인상 같은 것도 얘기가 할 수가 있고 나의 보상, 금전적인 부분, 나의 일에 대한 부분이 금전으로 보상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수요일 이 돈을 가지고 어떻게 할까? 이제 내가 달한 목표가 있기 때문에 계획을 하고 내년에 대한 계획 또는 뭔가 뭐 입학이라거나 새로운 걸 배워보려고 하는 그러한 계획들을 세우기에 좋은 날로 보여집니다. 목요일 날 사람으로부터 약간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 사람들 간의 의견이 안 맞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금요일 날에는 또 바로 연애가 잘 되는 카드, 그리고 계약의 성사, 합격이 좋은 그러한 날로 보여집니다. 토요일 날에도 시험을 본다면 합격이 좋고 또 이날은 내가 토요일, 일요일 날 일하시는 분들이라면 매출도 좋고 다른 사람의 도움도 받으면서 일을 같이 진행하기에 굉장히 좋은 날입니다. 일요일 날에 생각지 않았던 보상이 있을 수 있겠다. 생각지 않았던 이성으로부터의 만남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요일, 금요일, 일요일은 소개팅 받기에 좋은 날, 또 화요일, 금요일, 토요일은 과거의 사람이라든지 지금의 커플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 좋은 날, 과거 사람으로부터 연락이 올 수 있는 날로 보여집니다. 금전적인 부분은 화요일, 토요일, 금요일이 좋고 생각지 않았던 뭐 정말로 생각지 않았던 로또라든지 아니면 뭐 경품 당선은 일요일도 좋습니다. 계약의 성사, 합격의 운은 화요일, 금요일, 토요일 가능합니다. 그리고 수요일과 일요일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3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4번을 뽑아주신 분 주간 운세 11월 18일에서부터 24일까지 한 주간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연말로 치닫다 보니까 좀 빠르게 11월에 업무를 조금 다 정리한다거나 뭔가 올해의 숙제들을 끝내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에는 내가 좀 능수능란하게 나의 실력을 발휘를 하고 과거에 좀 힘들었던 거, 불투명했던 것들이 일에서는 조금 윤곽이 잡히고 거기에 대한 보상 내지는 과거에 막 밀려있던 부동산 계약이 안 돼서 걱정했던 거, 과거에 못 받았던 돈이 정상이 되는 거, 또 내가 물려있던 투자가 다시 수익권으로 와서 약간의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어서 생각지 않았던 행운과 과거에 내가 뿌려놨던 씨앗을 동시에 거두는 수확하기에 바쁜 굉장히 풍요롭고 결실 있는 한 주가 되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에 있어서는 계속 뭐 사업하시는 분들이 적자가 지속되었다거나 프리랜서인데 일이 좀 없었다거나 한다면 그러한 일들이 좀 많이 몰리는 시기가 돼서 정말 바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합격의 소식이나 수험생이나 뭔가 시험을 준비했던 분들에 대해서는 거기에 대한 결과가 나에게 한 90점 정도로 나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정말 바빴는데 거기에 대한 보상으로 뭐 나의 평가가 높아진다거나 승진에 대한 이슈, 인센티브, 연봉 인상에 대한 그러한 부분들이 비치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좀 열심히 하고 힘들었지만 좀 바짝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결실이 있겠다라고 합니다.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물렸던 부분, 못 받았던 돈, 이러한 것들이 현금으로 들어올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그동안 뭐 적자에 시달렸는데 사업이 수익권에 들어왔다거나 계속 뭐 투자가 불발되었는데 투자를 받는다거나 대출이 좋은 조건으로 실행이 되는 것처럼 약간의 목돈을 만질 수 있는 부분이 있겠다. 진짜 뭐 녹도나 필요 뭐 약간 뭐 며칠 샀는데 대박이 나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번 한 주는 그래도 어느 정도 금전운이 좋다. 생각지 않았던 행운도 나에게 찾아올 수 있겠고, 과거에 좀 포기했던 부분에 대한 결실도 금전으로 보상이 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내가 포기를 해야 되나 망설였거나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은 재회의 사람이 연락이 오겠다라고 보여지고, 좀 새로운 이성이 나에게 다가온다라고 해서 새로운 관계, 솔로여신 분들은 새로운 관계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연애운도 좋은 한 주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나의 여성성, 남성성이 좀 강해지기 때문에 매력들, 나에게 대시하는 이성이 올 수 있겠고, 또 내가 열심히 일하는 모습 아니면 성실한 모습 때문에 남사친, 여사친, 주변에 있는 사람이 이성으로 나에게 조금 고백을 해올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한 주에는 나의 체력이 굉장히 좋아지고 또 내가 가만히 있어도 나를 찾는 사람, 나에게 연락 오는 사람, 일거리를 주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좀 바쁘고 분주하게 이번 한 주를 살 수가 있겠고, 자칫하다가는 식사도 많아지고 술자리, 모임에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약간 과식을 하는 거, 과음을 할 수도 있겠다. 살이 찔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조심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추가 카드를 통해서 요일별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조금 뿌려놨던 것들이 걷어들여지고 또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생각지 않았던 행운이 오면서 일적으로 잘 풀리고 연애적으로도 좀 나한테 대시해오는 이성이 풍성해지고 또 금전적으로도 풍요로운 한 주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요일날 두 가지 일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저지를 하게 된다. 내가 조금 방향을 못 잡긴 되지만 옵션이 두 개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또 일을 하고 있는데 다른 과거에서 아르바이트에 대한 수익을 제한한다거나 이 일에 대한 제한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수요일날 원했던 결실, 결과가 나올 수 있고, 좀 오래 기다렸던 그러한 합격에 대한 소식, 부동산 계약에 대한 소식, 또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대출이나 투자에 대한 소식이 수요일날 올 수 있겠다라고 합니다. 기존의 일이 완벽하게 끝나면서 내가 조금 더 나아지는 모습이 있어서 목요일은 정리를 하는 날로 보여지고, 내가 공부를 했다 그러면 합격을 통해서 이제 책상 정리하고 기존의 문제집 정리하는 모습으로 보이고, 내가 그동안 계속 피칭하고 투자에 대해서 막 돌아다녔다면 투자가 입금이 됐으니까 그러한 부분에 대한 자료들 좀 정리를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과거 사람으로부터의 연락, 과거에 같이 일하던 사람으로부터의 좋은 소식이나 다시 같이 일할래 하는 제안도 받을 수 있는 날로 보여집니다. 이성적으로 재회에 대한 운이 들어와 있고, 내가 과거 사람으로부터 그 사람 상사나 뭐 같이 일했던 사람이라면 이직에 대한 오퍼, 같이 다시 한번 해보지 않을래 하는 그러한 제안도 받을 수 있겠습니다. 토요일 날 약간 음주 가무를 많이 즐길 수 있는데 이날은 또 술 먹고 실수할 수 있다거나 하니까 너무 과음하시지는 마시고 이날 밖에 나간다면 감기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 건강에도 유의하셔야 합니다. 일요일 날에 연애운이 굉장히 좋고 또 뭐 이때는 부동산 거래라든지 계약의 성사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수요일과 일요일에는 합격의 소식, 계약의 성사가 가능하고 금전운이 좋다라고 보여지고 금요일에는 과거 사람으로부터의 연락, 수요일과 일요일은 새로운 사람으로부터의 관계 발전, 이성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과의 관계 발전이 있을 수 있는 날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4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